안녕하세요. 박종현 목사입니다. 이번 한 주간 하나님이 주신 그 선물과 같은 일주일을 보내고 계시나요? 오늘 이 시간이 여러분들에게 있어서 하나님의 선물을 기억하고 그 선물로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은혜를 발견할 수 있는 시간이 될 수 있길 간절히 바랍니다. 그런 마음으로 이번 주 설교 리뷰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 주는 선물과 그 영향에 대해서 지난주 설교 내용 중 몇 가지를 가지고 이야기해보고자 합니다. 이번 주는 선물과 그 영향에 대해서 지난주 설교 내용 중 몇 가지를 가지고 이야기해보겠습니다. 지금까지 우리는 선물을 주고받는 문제를 이야기했는데요. 오늘은 선물을 받은 우리가 이 땅에 구체적으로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에 대해서, 우리의 삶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누고자 합니다. 우리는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면서 많은 몸의 문제를 마주합니다. 그쵸? 특히 새로운 삶을 시작해보려고 하지만 몸이 따라주지 못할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. 저도 그럴 때가 참 많이 있는데요. 몸이 따라주지 않아서 생각처럼 살아가지 못할 때 참 많이 힘듭니다. 대표적으로 운동이 저에게 있어서 그렇습니다. 교역자들은 매주 한 번 정도 담임 목사님과 족구를 합니다. 족구는 그다지 활동량이 있는 운동은 아니고 엄청난 기술을 요하지도 않습니다. 족구를 할 때 제 머릿속에는 수많은 기술들과 멋진 모습들이 머릿속을 빠르게 지나갑니다. 마치 그런 기술들을 할 것처럼 생각하는 거죠. 그러나 현실은 생각과 다른 비천한 몸의 한계를 마주합니다. 신앙생활도 동일할 것입니다. 복음은 우리에게 새로운 비전을 제시해주고 새로운 삶의 이야기를 말해줍니다. 그런데 그 이야기는 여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더 많은 가능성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. 그러나 현실 앞에서 우리는 족구장의 저의 모습처럼 비천한 몸의 한계를 마주합니다. 특별히 습관적으로 배어있는 우리의 모습을 볼 때 불쑥 우리 한계를 발견할 때가 있습니다. 오죽했으면 요즘 핫한 칼빈 신학교의 제임스 스미스라는 학자는 습관이 영성이라는 책을 썼을까요?
우리의 인생은 한방 싸움일까요? 하나님은 우리가 한 번의 승리를 얻는 것으로 그치지를 원치 않으셨습니다. 왜냐하면 그 한 번의 승리는 이미 예수님이 하셨기 때문입니다. 하나님이 원하는 것은 우리가 승리자의 삶을 살아가기를 원하십니다. 비록 지금은 전쟁으로 우리의 삶의 터전이 망가졌고 작은 전쟁들이 우리의 삶에 남아있지만 우리는 이 전쟁에서 이미 승리했고 그 승리한 우리는 우리의 터전을 복구한 일이 남았기 때문에 승리자로서 이 세상을 변혁시키는 일들을 하기로 원하신다는 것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삶이 일시에 변화하는 것이 아닌 차츰차츰 변하기를 원하십니다. 그것이 바로 승리자의 삶이기 때문입니다. 복음은 우리를 어제보다 오늘 조금 더 나아진 삶을 살도록 만들어갑니다. 그것이 복음이 우리에게 주는 은혜와 축복입니다. 우리 한 주간도 청장년 진, 일진, 우리 진원들 모두 다가 그런 하나님의 축복과 은혜를 누릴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. 특별히 이번 주도 선물로 받은 그 은혜와 그 하나님의 선물의 그 가치들을 발견해서 이 땅 가운데 패배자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승리를 발견한 사람들처럼 그 승리를 누리고 그 승리 가운데 세상을 변화시킬 수 있는 온전한 우리 청장년 일진, 우리 진원들 모두 다 목자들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. 다음 주 이 시간에도 우리 다시 만날 것들을 기대하며 한 주간도 화이팅입니다.